어, 이번에 새롭게 리뉴얼돼서 출시한 재규어 하이브리드입니다. 음, 소리가 매우 조용하고 어, 스트로크의 어떤 파워 조절과 길이 조절이 가능하고, 이제 얘네들은 이제 에어도트로 찍은 거고, 요거는 이제 이 하이브리드로 찍은 거, 이것도 에어도트, 에어도트, 이제 요건 하이브리드로 찍은 거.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도트를 찍을 때는 어, 최대한 피사체랑 좀 가까이 놓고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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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누르지 않게 이렇게 찍어요. 네, 이렇게 찍는 거고, 얘는 이제 하이브리드 머신 반영구랑 가능하고, 만약에 에어도트로 찍으면 얘는 지금 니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죠. 이 상태에서 욕심을 부리지 않고 여기서 그냥 비정형으로 찍어줄 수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찍었을 때 네, 갖고 있는 느낌은 사실 균일하게도 뭐 찍으면 찍겠지만 얘네 시술 방식은 그런 게 아니라서, 그래서 그냥 이런 식으로 이게 내가 그런 걸 생각해서 찍어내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원을 그렸으니까 대충 이런 거고, 만약에 내가 만약에 두, 두피처럼 아까처럼 찍고 싶다, 그럼 얘는 두 번 지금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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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죠. 요거를 여기를 보면서 구멍 뚫린 곳으로 보면서 갖다 대고 이렇게 찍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 아무렇게나 찍으면 균일하게 이제 나오는 거죠. 그러면 타투 찍듯이 얘는 어떻게 되나? 음, 이렇게 남는 거죠. 근데 되게 균일하고, 제가 이제 손으로 찍은 것들은 조금 젠 전문가가 아니니까 어느 정도 좀 균일함이 좀 떨어지긴 해요. 근데 당연히 잘하시는 분 잘하시겠지만, 근데 요렇게, 요렇게 찍으면 아무래도 균일하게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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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이감이 일정하니까 이렇게 찍을 수 있고, 뭐 두 번 또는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찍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에어도트가 항상 continuous만 있다고만 보는데 continuous 뿐만 아니고 그냥 이렇게 따닥 따닥 찍을 수 있는 모드도 있으니까 어, 기타 이런 이런 머신으로 내가 하나씩 찍는 거랑 어, 얘로 따닥 따닥 또는 얘는 세 개까지 되거든요. 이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거는 한 개만 되라, 두 개만 되라, 세 개만 되라, 네 개, 다섯 개까지 되라. 그럼 예를 들어 세 개만 되라고 해놓으면 얘는 키면 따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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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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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을 박는 거예요. 균일하게. 그럼 아까 얘 찍은 데 옆에서 찍어보면 얘는 당연히 세 번을 박으니까 세 번을 박으니까 내가 의도한 것보다 당연히 두껍게 나오겠죠. 한 번, 두 번, 세 번. 한번 비교해 볼까요? 지워내면 그렇죠. 응, 여기는 두 번 박은 거, 세 번 박은 거. 도트의 크기가 미세하게 차이가 나죠. 그래서 어, 기존의 기계들은 이제 나한테 맞췄으면, 내가 기계한테 맞췄으면, 요즘 나오는 기계들은 내 실력을 기계가 나한테 맞추게, 어, 똑같이 해도 작게, 똑같이 해도 좀 더 두껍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찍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속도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뭐 아직 연습을 많이 안 해서 이 단 충분한데, 만약에 좀 더 하시는 분들 있으면 이 정도로 뚜룩뚜룩, 그러면 속도를 보면 엄청나게 빨리 찍어야겠죠? 근데 이건 좀 너무 힘들겠다. 이렇게 찍는 건 좀 힘들 것 같고, 좀 속도를 낮춰서 적당한 속도. 그래서 이 기계를 그냥 봐서는 좀 힘들고 교육을 항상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중요해요. 그래서 교육을 안 받고 그냥 기계만 보고 판단을 하기는 다소 어렵다. 모든 교육이 그런 것처럼. 그래서 이제 그런 선입견들이나 이런 것들을 교육을 통해서 많이들 해소를 하면서 이제 기계 도입이나 이런 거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좀 설명드릴게요. 오늘은 자유로운 이제 연습이었어요. 재규어 하이브리드 머신도 어, 상당히 그립도 좋지만 어, 얘가 갖고 있는 안정감이 매우 뛰어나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조만간 이제 올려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